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 일 오전 생각의 끄작임을 공유합니다. 경제증시 이슈에 대한 공유와 해석에 있어 주관적인 관점이 많이 첨부됩니다. 맞고 틀리고 보단 다양한 해석으로 재밌게 읽어주셨으면 합니다. 이. 뉴욕 증시는 트럼프 and 머스크 브로맨스 랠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주일간 과열되었는지 어제 뉴욕 증시는 처음으로 조정 겸 차익 실현이 나왔습니다. 상승폭이 가장 컸던 테슬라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차익 실현 컸습니다. 그래도 삼백이십팔 불입니다. 엔비디아 대신 이 퍼센트 오르며 테슬라 하락을 커버해 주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의 이 퍼센트는 한국의 에스케이하이닉스 시총 한 개가 생기고 사라지고의 수준입니다. 삼. 앨런 머스크는 단지 운이 좋다고 말하기엔 본인의 능력과 실력을 젊을 때부터 발휘하고 인정받은 사람입니다. 이미 이십 대에 수백억의 부자가 되어 고생 안 하고 편하게 살 수 있었음에도 계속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고 그 사업 자체가 당시엔 다들 돈이나 땡기려는 사기꾼 소리를 들었음에도 본인이 바라본 미래가 도래할 것을 베팅한 통찰력이 다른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런 그도 가끔은 인생을 건 베팅을 했다는 걸 우리 같은 일반 대중들은 봐왔습니다. 테슬라 기가팩토리로 생산의 패러다임 전환을 한다고 했을 때나 자율주행을 카메라로 학습한다고 했을 때나 화성에 사람을 보내겠다는 것도 의아스러운데 로켓을 재사용하겠다는 것이나 뇌에 칩을 이식하겠다는 것이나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그를 욕했을 겁니다. 물론 그의 무모함에 베팅한 사람은 지금 다 재벌이 되었겠죠. 트위터를 인수, 트럼프 계정을 복원하고 공개적인 지지를 하는 도박을 한 그는 불과 일주일도 안 되어 천팔백억 투자 후원금한 자산이 백팔십조 이상이 늘어났습니다. 누군가를 지지하려면 강단 있게 끝까지 후원해야 하나 봅니다. 한국 쿠팡의 김범석 대표도 소프트뱅크의 손정의의 무한 지원이 아니었다면 이천이십 년 전에 아마도 큐텐보다 먼저 터졌을 겁니다. 사. 트럼프와 앨런 머스크의 입과 행동을 주목해야 하는 향후 삼 년 사 년입니다. 특히 글로벌 비즈니스의 스탠다드는 앨런 머스크가 하는 비즈니스로 진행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향후 삼 년 이내에 스페이스X는 무조건 상장이 진행될 것으로 봅니다. 이보다 더 좋은 타이밍이 없습니다. 글로벌 산업지형의 재편이 이제부터 시작이 되니 그 변화 속에 모두에게 분명 또 기회가 올 거로 봅니다. 오. 세상의 모든 주인공은 앨런 머스크입니다. 그가 언급하여 유명해진 밈코인인 도지코인 단 한 개, 단일코인 하루 거래대금이 한국 코스닥 천칠백여 종목의 거래대금합보다 많은 하루였습니다. 도지코인이 단기간 삼 배가 넘게 시총을 키우는 동안 코스닥은 동네 북마냥 처맞기만 하고 코스피는 삼성전자가 매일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하락으로 말이죠. 기껏 금투세 폐지했다는 호재를 이미 다 빠져나간 후에나 발표해버리니 국내 증시는 그야말로 외국인들이 선물 옵션으로 용돈 빼먹는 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육. 어제 코스피는 삼성전자가 무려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나 하락하면서 오만 삼천 원을 찍고 말았습니다. 반도체 섹터 전부 덩달아 하락하며 코스피 전체 지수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가까이 급락하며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더 정신 빠진 하루였습니다. 장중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가까운 급락을 하는데 내리막길 내려가는 자전거에 브레이크가 없는 형국입니다. 빠지는 이유가 딱히 없습니다. 올해 한국 시장은 이월 삼월을 제외하고 all-time 하락 중입니다. 금투세 이슈 질질 끌며 큰손들 다 빠져나가고 뭐 다시 들어야 오겠지만 한국 증시만 아주 환자 만들어둔 상황입니다. 전체 지수 이천육백여 개 종목 중 이천삼백여 개가 하락하고 팔월 오일 글로벌 엔달러 패닉 셀이 올 때랑 똑같은 흐름입니다. 한국만 혼자 패닉입니다. 칠. 전문가들이 분석한 시장의 하락 이유로는 트럼프가 당선된 후 보호무역주의가 심화될 것이고 이게 결국은 공급망과 인건비를 올려 인플레이션이 재상승할 우려가 있는 점과 어제 발표된 케이디아이의 내년 이천이십오 년 한국 성장률 전망을 이 점 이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다는 점을 이야기합니다. 당연히 그러면 수출 이익 등이 줄겠죠. 그리고 삼성전자 반도체로 대표되는 국내 증시의 기준이 박살나고 있다 보니 외국인이 현물 매수에 대한 매력도가 떨어진 점을 언급합니다. 뭐 딱히 틀린 말은 아니지만 트럼프 되면 한국만 보호주의 무역 집중 타겟이 되는 것도 아닌데 증시는 혼자 난리부르스입니다. 전문가들이 우려한 건 새로운 내용은 없습니다. 해당 이슈들은 이미 그전에도 계속 국내 증시 개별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팔. 확실히 이젠 한국 증시가 싸지긴 했습니다. 경제 용어를 굳이 첨부하여 그럴싸하게 설명하자면 코스피 이천오백 지수를 기준으로 후행 피비알을 계산해보면 영 점 팔팔 배가 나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영 점 팔팔 배 이하로 내려간 날은 글로벌 엔화 패닉 이슈가 있던 팔월 오일과 한국 추석 연휴 전에 칠만 전자를 깨버린 구월 십일, 십일일 이 차례뿐인데 그 어려운 걸 지금 또 달성했습니다. 그런데 싼데 왜 사야 하지란 의문을 외국인 및 큰손 투자자들이 하는 듯합니다. 때마침 옆집 코인 동네는 트럼프 and 머스크 후광 효과로 무지성 상승 중이고 환율도 개의치 않아도 되는 상승장입니다. 환율은 천사백 원을 돌파하고 조금 장기 투자하려니까 뜬금없이 유증을 때리질 않나. 그나마 같이 플레이할 개인 큰손들은 빠져나간 듯하고 기관 투자자는 외국인 따라가기 바쁩니다. 정치인들은 금투세 한 개 가지고 몇 달을 울고 먹더니 이젠 또 상속세 상법 들고 또 치적 싸움하려 하는 중입니다. 외국인은 어차피 선물 옵션을 가지고도 한국 증시에서 알차게 뽑아먹고 갈 수 있습니다. 정부의 value up이 유명무실하게 되어가는 최근 증시입니다. 구. 다만 현재 개별 종목들을 보면 매수를 해주지 않아 거래 없이 빠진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누군가 매집을 했을지라도 굳이 올려줄 명분이 없어 투매만 받아가는 종목들이 많이 보입니다. 지금 트럼프 관련주들도 불과 몇 달 전 또는 얼마 전까진 거래 없이 속절없이 흐르던 종목들이 더러 있습니다. 지금은 환골탈태했지만요. 철저히 지금은 트럼프 and 머스크 테마나 관련주 위주로의 흐름이 나오긴 합니다. 해당 쪽에 조금 더 관심을 두되 국내에선 가까이는 이십오 년도에도 전망 자체는 좋은 바이오, 에이아이, 방산, 로봇, 이차전지 섹터 내에서도 새로운 테마 등은 지금 급락 구간을 잘 지켜보며 굳이 패닉 셀의 끝부분에 동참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십. 정치 이야기를 안 할라 해도 민주당에서 정부의 상속세, 최고세율 인하가 부자감세라며 수용 불가라 말하며 배당소득 분리과세와 가상자산과세 이 년 유예도 수용하지 못하다는 입장을 원내대변인을 통해 밝혔습니다. 참 부자 가난한 자 나누는 거 좋아하는 분들입니다. 기본적으로 한국이란 나라의 경제는 재벌과 정치인들의 합작으로 성장한 나라입니다. 그로 인한 고도성장은 했지만 분명 부작용은 있었겠죠. 그리고 그걸 해소하기 위하여 순환출자도 해소하게 하고 나름은 변화를 해가고 있긴 했습니다. 한국 증시에선 증여상속이 얼마나 큰 영향을 주고 있는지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십일. 천억을 상속하려면 한 번에 육백억가량이 사라집니다. 사백억을 한 번 더 하면 이백사십억이 또 사라집니다. 백육십억 정도가 이번에 상속으로 남죠. 이게 회사의 지분이면 머리가 아파집니다. 기껏 만든 회사 증여든 죽어서 넘기려고 하면 세금만 육십 퍼센트입니다. 실제로 상장을 하자마자 얼마 안 되어 창업자가 고령으로 돌아가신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당시 자녀들은 그만한 현금이 없어 결국 아버지 지분을 통매각해서 납부한 적이 있습니다. 국내에 종종 있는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 특히 창업자나 오너분이 나이가 많을 시엔 상속을 위하여 실적을 일부러 나빠지게 회계 마사지를 하거나 주가를 악의적으로 누르는 상속 플랜 주가 관리를 하기도 합니다. 끄작임의 모토닉이란 회사를 재미로 공유하며 유사한 사례를 공유했던 적도 있습니다. 혹은 통행세를 받는 중간회사를 만들거나 회사를 쪼개기도 하지요. 그 외에도 대부분의 회사가 주주이익에 반하는 다양한 꼼수를 합니다. 상속세를 내고 나면 회사 지분이 사라져 경영권을 위협받으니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 부자감세의 관점보단 국내 경제의 선순환이 되는 큰 그림으로 정치인들이 협의하는 관점으로 바뀌길 바라긴 하네요. 상속증여는 적당한 선에서 허락하되 불법이나 상법 개정에 어긋난 행위를 하면 페널티나 깜방에 오래 살게 한다던가 방법은 참 많을 텐데 말이죠. 프레임을 자꾸 나누려 하면 안 됩니다. 경제 문제에 있어서 말이죠. 십이. 오늘 재미난 이야기는 개인적으로는 꼭 대박이 났으면 하는 회사의 이야기입니다. 지극히 인도주의적인 마음의 희망이지 종목 추천이나 매매 권유가 아님을 미리 밝힙니다. 십삼. 파킨슨병을 들어보셨나요? 일종의 신경퇴행성 질환으로 증상으로 느린 운동 능력, 정지시 떨림, 근육강직, 질질끌며 걷기, 굽은 자세 등 움직임의 장애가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한국인은 파킨슨병 발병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서 다른 인종보다 발병 비율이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그 얘기는 우리 모두는 내 의도와 상관없이 불의의 교통사고같이 언제든 마주칠 수 있는 병의 하나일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십사. 파킨슨병은 뇌 이상 증세로 발병이 되는데 흔히 치매라 불리는 알츠하이머 다음으로 흔한 퇴행성 뇌질환이라고 합니다. 육십 세 이상에서 일 퍼센트의 유병률이 나타나고 나이가 들수록 발병률이 증가하는 병이지만 현재로선 발생 근본 원인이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아 치료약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 파킨슨병을 치료하고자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십오. 오늘의 주인공인 에스바이오메딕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에 상장한 회사입니다. 줄기세포 치료 전문 바이오 회사로 체세포, 면역세포, 성체줄기세포, 배아줄기세포 등 다양한 세포를 활용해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공모가 십팔 영원으로 당시 시가총액 천구백칠십구억으로 상장한 회사입니다. 다양한 파이프라인 중에서도 파킨슨병 치료제를 배아줄기세포 유래 도파민 세포를 이용한 것이 있는데 아시아 최초로 임상 승인을 받기도 했습니다. 십육. 어제 세브란스 병원 신경과 이필우 교수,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신경외과 장진우 교수 임상연구팀이 파킨슨병 환자를 대상으로 지난해 오월부터 인간 배아줄기세포 유래 중뇌 도파민 신경세포 이용 임상 일 이어상 시험을 진행한 결과 증세 호전 효과가 나타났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에스바이오메딕스의 치료제를 활용한 거죠. 결과가 놀랍습니다. 십칠. 기존 도파민 치료 약물 치료에선 부작용을 보인 환자들이었지만 임상 투약 일 년 만에 배드민턴과 탁구를 칠 수 있을 정도로 일상생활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저도 전문가까지는 아니기에 일부 전문 소견을 찾아보니 전체 파킨슨 평가 점수 호엔 척도 Hoehn and Yahr scale가 파킨슨 중증도에 따라 십오 단계까지 있다고 합니다. 일 단계는 초기 파킨슨 증상 거의 없음, 오 단계는 죽음 앞둔 말기 파킨슨을 지칭한다고 합니다. 임상 대상 세 명 환자들이 평균 삼 점 칠 단계 중증 파킨슨에서 이 단계 초기 파킨슨으로 드라마틱 변화를 나타냈다는 게 이번 임상 결과입니다. 또한 세 명이 모두 보행장애가 있었는데 백 퍼센트 호전이 되어 보행장애는 사라졌는데 이 얘기는 누워있던 파킨슨 환자가 걸어다닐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치료제가 없었던 파킨슨병이 실제로 치료가 된다는 것을 확인한 역사적인 결과치를 이번에 확인했다는 겁니다. 비전공자이다 보니 부족한 부분은 많겠지만 파킨슨병 환자들에게도 머지않은 미래 완치라는 희망이 생기게 해줄 수 있는 회사가 에스바이오메딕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십팔. 다른 관점에서 재미를 찾아보겠습니다. 상장 이후 overhang 이슈와 당장은 임상기간을 거치다 보니 주가는 일 년이 조금 안되게 지지부진했습니다. 그러던 주가가 올 삼월부터 보호예수 해제 일 년 앞두고 일만 원대에서 오만 원까지 사월 한 달간 급등 시세를 만들면서 시장의 주목을 다시 받았습니다. 임상 결과에 대한 기대치와 보호예수 해제된 세력들이 기똥차게 올리기도 했던 결과입니다. 가끔 주가가 흐지부지하게 움직이는 종목 보유자분들이 괴로워하는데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은 딱 일주 이 주 안에 가는 게 증시판입니다.
십구. 여타의 바이오 회사의 운명처럼 항상 자본이 수혈돼야 하는 에스디바이오메딕스이기도 했습니다. 팔월 반기 감사보고서에서 회계법인으로부터 파생상품 관련 평가차손으로 감사의견 부적정이 뜨면서 회사는 자본잠식의 리스크에 노출이 됩니다. 파생상품에 대해선 설명은 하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구월에 바로 제삼자 배정으로 동국제약 외 투자사들이 참여하여 칠십억을 수혈해줍니다. 그리고 십일월 칠일 백십삼억의 추가 투자금을 확보하며 재무 리스크를 해소했습니다. 백십삼억의 사용처도 팔십삼억은 임상, 나머진 시설 투자입니다. 긍정적인 사용처입니다. 이제 다시 임상 실험을 위한 준비는 충분히 세팅을 다시 했고 어제 드라마틱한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이십. 그런데 주가는 어제 증시가 개떡 같은 이유도 있겠지만 호재 기사와 함께 바로 하한가로 들어갑니다. 상식적으로 임상 실험이 별로였다면 투자가 들어왔을까요? 회사가 당장 망할 회사였다면 십일월에 추가 투자가 가능했을까요? 우선 이상은 없지만 주가는 언제나 예상과 다르게 움직입니다. 하한가 잔량이 팔만 팔천 주로 크진 않지만 좋은 임상 결과에 하한가는 주주 입장에선 기분이 나쁘긴 했을 겁니다. 시간의 거래에서 하한가가 풀리면서 순간적으로 오 퍼센트까지 체결이 되기도 하며 풀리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삼만 주 잔량으로 다시 하한가로 막아버렸습니다. 아마 좋다 말았을 겁니다. 다만 망하는 회사의 하한가는 이렇게 만들지 않습니다. 매도의 기회조차 주지 않습니다. 이십일. 지금부턴 시나리오를 또 써볼 겁니다. 소설일 뿐인 거죠. 에스바이오메딕스의 관리자가 혹시 있다면 새로운 판을 짜야 합니다. 아마도 내년을 보고 주가 관리를 다시 해야 할 겁니다. 혹은 곧 머지않아 더 좋은 임상 결과는 호재가 있다면 물량 관리를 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어제의 하한가 속에서도 기관은 매수로 대응을 했습니다. 십일월에 들어온 투자 금액은 삼만 이천구백오십 원에 전환할 권리가 있습니다. 회사 측은 자신 있었는지 십오 퍼센트의 매도 청구권까지 걸어두었습니다. 지분 희석을 방지하거나 누군가에게 더 높은 주가가 되었을 때 십칠억 내외의 주식을 미리 확보할 자신감이 있나 봅니다. 에스바이오메딕스의 잠재력을 보고 붙어있던 다수를 털어내야 할 겁니다. 주가 조정을 이만 삼천 원대까지 할 수는 있지만 그러려면 일곱 개월가량을 주가를 밀어버려야 합니다. 실제로 밀어버릴지 아니면 그냥 긍정적인 호재 계속 남발하며 올릴지는 어제 만든 하한가를 오늘과 이번 주 어떻게 방향을 만들어주는지에 달려있습니다. 공교롭게 팔월 오일 엔환율로 인한 패닉 셀 때 최저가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오늘 하한가 물량을 다 털어먹고 바로 위로 솟구칠지 혹은 기간과 가격 조정을 주면서 다음 상승을 만들지를 이제부터 재미로 보시면 될 듯합니다. 이십이. 무엇보다도 계속 임상에 좋은 결과치를 도출하여 실제 파킨슨병으로 고통받는 분들에게 희망이 되는 회사가 되면 좋겠습니다. 바이오는 성공하기 전까진 어쩌면 계속 자본이 수혈돼야만 살 수 있는 슬픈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그 과정을 거쳐 살아남으면 셀트리온이 되고 알테오젠이 되고 하는 겁니다. 이십삼. 국내 증시가 연일 패닉 셀이 나오고 참 욕만 나오는 상황이긴 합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팔 원이니 아주 쬐금은 이해해보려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시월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대 넘나들던 그때 삼성전자가 현재 오만 삼천 원대였습니다. 이번 주 이틀간 천팔백만 주 매도친 외국인들의 투매는 조금 신경은 쓰이지만 저 매도 물량들을 어떻게 다시 외국인들이 회수해 가려는지가 환율도 그렇고 중요 포인트 자리입니다. 이십사. 현 시점에서 한국에서 매크로 이슈로 가장 큰 문제는 환율이긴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시월 역사적인 세 번째 천사백 원 돌파 패닉 시에 천사백사십오 원대입니다.
한국 주변의 환율 이야기는 내일 해보겠습니다. 이십오. 비트코인은 구만 불을 찍고 잠깐 조정 중입니다. 팔만 팔천삼백 불 거래 중이네요. 업비트 기준으로 일억 이천오백만입니다. 이 가격대까지 올라오면 상징적으로 십만 불은 한번 터치하려는 심리가 강할 겁니다. 그 심리를 역으로 이용하여 그 전에 대규모 롱 포지션을 한번 청산시키고 조정을 받으며 갈지, 아니면 십만 불을 터치한 시점에서 더 큰 물량을 매물대로 만들며 청산시킬지가 앞으로 단기 시세로는 보는 관점입니다. 앞으로는 비트코인은 조정을 받더라도 칠만 불을 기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코인 관련된 기사와 이슈 흐름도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맞춰서 말이죠. 이십육. 과거 비트코인이 급락 시세가 나와 이천만 원, 사천만 원으로 하락했을 때 종종 누구는 사기로 보겠지만 관심을 가지시라고 공유했었습니다. 투자가 참 어렵고 오묘한 게 등락의 폭이 예상보다 큰 경우가 많고 기간이 예상보다 빠르거나 혹은 시계열을 여러 이유로 길게 늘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이들 지치거나 불신을 합니다. 정작 우리 스스로가 뭔가를 의지로 뭔가를 이룰 때 오랜 시간이 걸리고 가는 길에 감정 변화가 생기고 변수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는 건 당연한 거지만 투자 자산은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니 당연히 가질 수 있는 마음이지만 결국 본질은 같다고 봅니다. 조금 빠르고 큰 무언가를 얻는 건 각자의 운때가 맞은 것뿐입니다. 누구나 모두에게 그 운이나 시기는 있습니다. 마음이야 저를 비롯하여 이 글을 보는 모든 분들이 오늘이 운이 온 날이고 매일이 그날이길 바랍니다. 잔바람이나 가끔 오는 태풍에 절대 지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